오늘 발표된 아파트 공급 확대 방안에서 우리의 관심 중 하나가 85 이하의 추첨제가 생겼다는 것이었어요. 이제 청약예금 액수가 적은 사람들에게도 공공분양의 청약이 가능하게 되었단 말이죠. 자, 그럼 구체적으로 앞으로 우리가 청약할 수 있는 곳을 알아봐야죠. 제일 먼저 생각나는 곳이 과천 지식정보타운입니다. 지정타라고 하더라고요. 자, 지정타 S8에 대해서 공부를 시작해 봅시다. 먼저 오늘 변경이 발표된 내용 간단히 살펴보고 지정타 S8에 각자 나에게 배정된 세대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일반 공급 확대 비중을 그 전에 15%였던 것을 50%로 확대했단 말이에요. 특별 공급을 줄이고. 자, 그 다음에 추첨제를 도입했다는 것이죠. 그전에는 순차제, 청약예금 액수 순서대로 했던 것을 순차제 70% 하고 나머지 30%를 추첨제를 하기로 이렇게 변경을 했어요. 그러니까 청약통장 가입 2년, 그 다음에 3년 이상 무주택, 그거는 전과 같고요. 100% 순차제 했던 것을 추첨제를 30%를 배정한다. 자, 는 사실을 알고 이제 과천 지식정보타운 S8을 알아봐야죠. 자, 여기는 신혼희망타운 행복주택도 있고 신혼희망타운 공공분양도 있고, 그런데 이게 60 이하가 있고 그 다음에 60에서 85 이상이 있고 그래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관심 있는 것은 60에서 80이죠. 85이죠. 85 이하. 자, 민간 참여 공공분양입니다. 이 세대가 318세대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여기에 전에는 이게 다 모두가 다 청약예금 액수순으로 배정을 했었는데 이제 추첨이 가능하게 됐으니까 과연 나에게 내가 몇 세대를 놓고 나는 경쟁을 하는가, 그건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자, 왜냐하면 예를 하나 들어주려고 내가 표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최근에 세종 리첸시아 파밀리에에 저도 청약을 했는데요. 물론 안 되겠죠. 워낙 경쟁률이 세니까요. 그런데 거기를 이렇게 한번 잘 살펴보면요. 자, 90P 펜트하우스입니다. 공급 세대수 펜트하우스 하나 있어요. 이 하나는 해당 지역에 배정이 됩니다. 기타 지역이 아니고. 그런데 기타 지역에 951명이나 접수를 했다는 거예요.
물고기가 한 마리도 없는데 이 0마리인데다가 낚싯대 들이우고 있다는 얘기죠. 마찬가지로 112P에 역시 한 세대인데 역시 이것도 해당 지역에 배정이 돼서 자, 접수 건수가 532고 경쟁률은 하나니까 532대 1이지 않겠습니까? 역시 마찬가지고, 그런데 여기도 기타 지역에 609명이나 지원을 했어요. 자, 이 사람들은 나에게 배정된 세대수를 전혀 계산해 보지도 않고 그냥 한계가 있으니 이게 여기다가 하면 비율은 세지만 또 어쩔지 몰라 하고 한 것이에요. 해당 지역에 배정이 됐는지 기타 지역에 몇 프로가 배정됐는지 그 정도는 알고 청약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자, 우리가 지금 과천 지정타 S8에 관심이 있으니까 자, 우리가 지금 일반 분양이 50%라는 사실, 순차제 70이고 추첨제가 30%라는 사실, 이거를 알고 계산을 해 보았어요. 그런데 거기에서도 과천 당해 거주자가 30%고 경기도 거주자가 20%고 수도권 거주자가 50%라는 거 알고 계시죠? 자, 이것까지 감안해서 계산을 해야 합니다. 자, 아까 보았듯이 일반 분양에서 우리가 60에서 8호 사이에 318세대예요. 그러면 내가 그 318세대 중에서 나에게 배정된 것은 몇 세대인가 봐야겠습니다. 자, 318세대 중에 특별 공급이 50%, 일반 공급이 50%죠. 그래서 반틈 159세대. 그 중에서도 순차제가 70%고 추첨제가 30% 계산하니까 47세대입니다. 올림한다고 하니까요. 소수점 아래. 자, 이 47세대 중에서 지금 이제 추첨제 47세대 중에서 과천 당해에 사는 사람들이 30%, 15세대를 가지고 추첨을 하지요. 다음 경기 20%, 10세대죠. 그럼 이 10세대를 가지고는 과천 당해에 떨어진 사람과 경기도에 지원한 사람, 떨어진 사람과 합해서 이 10세대를 대상으로 추첨을 하는 거예요. 다음 수도권, 저는 여기에 해당됩니다만은 수도권이 22세대인데 이거 여기보다 많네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이 22세대는 여기에 떨어진 사람, 여기 떨어진 사람, 그리고 여기 모두 다시 합하여 22대를 놓고 추첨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과천 당해는 한 번, 두 번, 세 번의 기회가 있는 거죠. 경기도는 떨어지면 또 한 번의 기회가 있고. 자, 우리는 수도권의 50%니까.
마지막에 22개를 넣고 많은 사람들하고 추첨을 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 뭐 경기도 여기도 그 2년 동안 연속해서 2년, 최근 2년 동안 거주를 해야만 여기로 들어가고 그렇지 않으면 수도권에 해당이 됩니다. 자, 이상입니다.